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4일 수요일인데 존 오웬의 믿음의 증거의 글을 통해서 오늘은 구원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제시하신 구원의 길을 인정함으로써 그분께 가장 큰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원하는 믿음은 어떻게 하나님 제시하신 구원의 길을 인정할까? 그리고 또한 그 근거는 무엇이고 또 그 목적은 무엇일까? 사실 이제 이 구원하는 믿음은요, 하나님이 제시하신 그 구원의 길이 하나님이 계획하여 허락하기에 합당한 것으로 인정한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제시하신 구원의 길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지 이 구원하는 믿음이 뭔지 알겠죠. 사실 히브리서 2장 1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와 선과 은혜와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에 일치하는 것만이 하나님께 합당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아까도 얘기했죠. 구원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제시하신 구원의 길이에요. 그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허락하기 합당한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보면 바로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 선, 은혜, 그리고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에 오직 일치하는 것만이 하나님께 합당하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존 오웬은 어디로 우리를 이끌고 가냐면 사실 이 구원하는 믿음이 이제 발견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발견하는 게 무엇이고 우리가 또한 그 무엇을 또 합당하게 여기는가 이제 그 부분으로 이끌고 갑니다. 그래서 구원하는 믿음은 우리가 분명히 분별해주는 구원의 길을 인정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구원의 길은 모든 점에서 하나님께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구원의 길이 도대체 무엇일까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되겠죠? 그게 바로 존 오웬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길은, 즉 구원하는 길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본성의 모든 측면과 잘 어울린다. 자, 그러면 하나님 거룩하신 본성, 이 측면과 모든 게 어울린다. 하나님이 그걸 보실 때 합당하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이 얘기했듯이 이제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직 이러한 그 믿음, 즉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그 믿음, 즉 그것만이 구원의 길이고 그것만이 구원의 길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이고 오직 믿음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불신앙, 즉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요, 이 구원의 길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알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즉 볼 수가 없다는 거겠죠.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예수 그리스도 얼굴을 빛나는 그 빛의 영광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게 내 영혼을 어떻게 사로잡는지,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의지까지 어떻게 사로잡는지를 이들은 잘 모를 것입니다. 그러니까 받아들이지도 못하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복음에 제시된 구원의 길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인데, 그럼 뭘 이해하지 못하는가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그리스도 안에서 가득히 넘쳐나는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래 이러한 구원의 길, 즉 거룩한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그 본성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이 모든 그 영광이 하나님께 합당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즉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성을 통해서 기뻐하시고 또한 그것을 아름다운 향기로, 향기로운 아름다운 제사의 향기로 받아들이시고 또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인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이러한 하나님의 완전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러한 속성, 이러한 아름다움, 이러한 영광을 우리가 보지 못하고 또한 거기에 도취되지 못하면 우리는 구원하는 길과 아주 멀리 있다고 얘기해요. 자, 이렇게 불신앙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둠에 휩싸인 사람들이고요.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이 그들의 생각을 비추지 못한다 얘기하는데, 고린도후서 4장 4절을 빌어서 얘기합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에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불신앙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마치 어리석고 무력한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이러한 믿음의 본질과 생명, 우리가 갖는 참된 영원한 생명은요, 복음이 제시하는 이러한 구원의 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이 하나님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성에 속한 완전한 속성이 같이 부합되고 또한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그것을 우리가 이해하게 되고 또 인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표현해요. 그게 바로 이 믿음의 독특한 사항이고 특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런 구원의 길, 즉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속성, 그 영광, 그걸 가지고 이해하고 알고 이해하고 인정하지 못한다면, 깨달지를 못한다면 우리는 구원과 사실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가 되겠죠. 우리가 아무리 입으로만 믿는다 믿는다 하고 내가 교회 다니면서 헌금 내고 할지라도 많은 이들이 사실 이러한 십자가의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깨닫지 못하고 그 안에서 무엇이 하나님께 아름다운 향기가 되셨는지 알지 못한다면 그 사람들은 그냥 말로만 그리스도인이 될 뿐이죠. 자, 우리는 그래서 이러한 믿음을 통해서 안식과 위로를 얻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이 믿음은 구원의 길에 나타난 하나님의 무한한 또한 지혜를 즐거워한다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보통 청교도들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하고 있는 부분도 여기에 사실 존 오웬이 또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창조의 역사를 이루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그 지혜를 깨닫게 되면 자연스레 우리가 어떻게 되죠? 그 위대함에 엎드리게 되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고 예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새 창조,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인들을 구원하는 방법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를 깨닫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영적이고 복음적인 예배를 드리게 되고 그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위대하신 지혜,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죄인을 구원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을 통해서 특별한 방법으로 지혜를 나타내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드러나 보이시기를 기뻐하신다라고 오웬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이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 지식, 아름다운 보화가 다 감춰져 있다고 골로새서 2장 3절은 말하고 있죠. 자, 이러한 신적 지혜의 모든 보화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고 또 이 보화는 복음 안에서 복음에 의해서 믿음을 가진 자에게만 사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우리에게 기꺼이 보여주시기를 기뻐하시고 또한 그렇게 계획하셨어요. 따라서 믿음은 구원의 길을 마련하신 하나님의 지혜를 이해하고 또한 찬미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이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전혀 인식하지 의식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구원이 없다는 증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존 오웬은 어디로 끌고 가냐면 그런 지혜를 이제 성자의 성육신으로 끌고 갑니다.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지혜의 영광이 어떻게 성육신 안에서 나타나고 어떻게 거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데 그 부분은 내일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 바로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충만하게 가지고 계실 텐데 우리가 믿음 있는 자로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